아, 이게 다 올리브구나. 올리브나무. 자세히 봐야 열매 보이고, 올리브나무.
이 집 올리브는 손으로 수확합니다.
아.
여기 와 올리브나무는요, 천 년을 살아요.
천년?
네. 인류상에 가장 오래된 올리브나무가 그리스에 삼천 살 넘은 나이가 있습니다. 올리브나무는 뭐랄까, 일단 내가 먼저 살고 봐야 돼.
음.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살다 보니까 오래오래 살아요. 특히나 올리브나무는요, 꽃이 펴서 열매가 열릴 때까지 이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오!
벌레인 줄.
풀인데요?
풀인데요.
<laughs>
아, 이거 물은 건 물은 느낌이었어. 강아지 뿔.
<laughs> 멀리서 보니까 벌레가.
근데 어, 포도 같은 경우는 꽃이 펴가지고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열매가 됩니다. 근데 얘는 반대예요. 거의 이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이유는요, 포도는 꽃이 피면 꽃 한 송이가 포도알 한 알이거든요.
음.
꽃이 막 한 송이처럼 꽃이 피면 그 안에서 그것들이 다 열매가 다 되고 열매가 되는 확률이 높은데, 왜냐하면 바로 옆에 있는 꽃으로, 꽃가루로 수정이 돼요.
음.
한마디로 한 엄마 밑에서 나온 꽃들끼리 수정을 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근데 올리브나무는요, 내 디엔에이를 가진 나무끼리 수정을 안 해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나무에서 꽃이 많이 펴도 그 꽃가루로는 서로 수정이 안 되고요. 다른 나무에서 온 꽃가루로 수정을 해요. 한, 네.
바람도 적절히 불어야 되네.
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벌도 있고 그런 환경적인 요건이 다 갖춰줘야 되는 거죠.
아,
근데 그걸 보시면 똑같은 디엔에이가 자식을 만들어내지 않는 거예요.
음.
한마디로 유전자 자체가 튼튼한 자식을 만들 수 있게 만들어진 거예요.
음.
그러니 생명력이 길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올리브나무들은 가지가 되게 얇잖아요. 한 여덟 살에서 열 살 정도밖에 안 됐어요.
아.
근데 어, 저기 보세요. 고목인데 거의 죽어가는 고목이
음,
어, 어.
가운데 구멍도 뻥 뚫렸는데 옆에 가지가 다시 나오죠.
네네.
음.
응.
올리브나무는 죽지 않아요.
어.
나무가 나이가 많으면 당연히 고목이 돼요. 아니 말라가고, 예. 그런데 그렇게 생명력이 강하니까 올리브나무는 그렇게 튼튼하게
죽은 나무 같은데 천 년 이상을 사니까. 와, 구멍까지 이렇게 뚫렸는데도 올리브가 열려요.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몸속에서 염증 문을 열고 올리브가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 믹서기 안으로 들어가요.
음,
여기 보시면 칼날이 있거든요.
음,
이게 올리브를 그냥 다 갈아버려요.
음.
아빠 잘 끊기 잘, 잘리는데요?
자, 아빠 돌려줘. 하나, 둘, 셋 하면 뒤돌아서.
됐어요?
아, 이거 목련나무예요. 그 후각을 이용해서 이거를 좀 구분하는 것도 같이 이 전문적으로 좀 알려드릴 겁니다.
음, 네.
Vamos a explicar primero
일단 첫 번째 질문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네 개의 잔이 뚜껑이 덮여 있는데 왜 이 잔은 파란색인 걸까요? 이거를 파란색으로 만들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올리, 올,
빛을 좀 차단하려고?
Y para proteger de la luz.
la luz.
그리고요.
No.
아니, 뭐, 신선도 확인? 올리브.
Para como guardar fresco.
No.
No.
<laughs> ¿Cómo se dice no en coreano?
<laughs> 아니요.
빨리, 빨리 또 해봐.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요.
<laughs> 아니요. 왜 파란색일까?
왜냐면 어, 오일의 색깔이 무슨 색인지를 보여주지 않으려고요. 아까 제가 색깔의 중요성을 알려드렸잖아요.
아,
자, 올리브오일이 초록색이면 저기 두 번째 잔처럼 초록의 올리브로 만든 거예요.
Mm.
어,
Un aceite amarillo.
그래서 노란색 오일이다.
그러면 이렇게 푹 익은 검정색의 올리브로 기름을 짠 거예요.
음,
음.
Por lo tanto, si el
그리고 기름을 짠 이 노란색의 오일은 어떻게 보면 이 재료들이 푹 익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바디감도 과일의 향도 더 무거울 것이고, 그리고 이 안에 지방도 푹 송석 숙성해가지고 마치 그 버터 같은 맛도 날 것이고 맛이나 향이 달라지는 구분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전문 올리브오일을 tasting, 올리브오일 심사할 땐 다 전문가들이 tasting을 하거든요. 그들이 일단 오일의 색을 먼저 보고 선입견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그냥 아무데나 숟가락으로 주고 투명잔을 주는 거는 일반인들을 위한 tasting인 거고요.
음, 음,
음.
컬러 있는 잔을 주는 거는 special, 프로페셔널한 사람들, 전문가들에게 tasting할 때 사용하는 잔이 컬러 잔이에요.
아, 색깔.
이건 바나나, 그리고 사과, 토마토, 그리고 옆에 있는 건 아까 무화과의
음.
음,
줄기와 잎이고요.
음.
그 옆에 있는 거는 토마토의 줄기와 잎이고요.
음.
그 옆에 있는 거는 회향 종류인데 저거는 hinojo라고 fennel이라고 해요, 영어로.
음.
그 우리나라 음식에는 없는데 아주 향이 독특해요.
음.
그거의 줄기고, 그 옆에 있는 거는 어제 로즈마리.
음.
로즈마리 향이에요.
Entonces vamos a hacer un juego y vamos a practicar el olfato. Ahora ella, ella le tiene que dar las
유니콘이야, 고양이.
사진 찍으셔야 돼요.
copas.
되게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저 고양이 정말.
됐어요? 하나도 안 보여.
너무한 거 아니야?
하나도 안 보이는 거 맞나요? <laughs> 코에다가 잠깐 손에다가 쥐어주시는 게 차라리 나으실 거예요.
그래, 오빠 여기 있어.
그래서 스스로
냄새 맡아봐.
음.
Eso.
그리고 그게 뭔지를 말씀하세요.
무슨 향이에요?
음, 음.
뭔지
Sí, ¿qué?
네? 말해요?
뭔가요? 예.
토마토.
Ok.
예, 맞는지 안 맞는지 거기다
아니야?
오빠 빨리 먼저 해.
체크하세요.
오빠 뭐야?
응?
뭐야?
사과인가? 아, 사과구나.
이게 무슨 잎인데
그린 애플.
어, 잎인데.
잎인데
뭔데?
이쪽에 소나무 잎 같은 이쪽에 하나.
맞네. 이름을 기억
맨 끝에
여기.
못해요. 맞아요.
있었던 건가요? 아니면
소나무 잎.
예.
끝에서 두 번째 있었던 건가요?
바나나, 이건 너무 심해. 바나나. 아까 사과구나. 사과랑 토마토랑 헷갈려서 사과가 냄새가 강하지 않구나.
아, 이게 끝에서 있던 것 같은데, 끝에.
예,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예. 로즈마리.
로즈마리.
아, 로즈마리.
응.
음.
음. 흔들어 봐요.
아, 얘가 걔다. 걔 뺐네. 아, 누나 로즈마리?
아, 토마토다.
아, 로즈마리.
Ok.
네. <laughs> 우리
토마토.
맞았어.
아드님, 아드님 예민하신 거 맞나요?
맞았어. 이런 거 아니었어.
다 틀렸어요? 진짜 다 틀렸어요?
<laughs> Tiene mucho más sensible.
난 다 맞췄어?
두 개 다 맞았어.
Sí, pero
Claro.
요건 좀, 응.
va muy mal la cosa, ¿eh?
토마토.
그거는.
아, 이게 하나, 둘, 세 번째 이게 잎사귀처럼 생긴 거, 이게 냄새가 강하다는 거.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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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하다는 거?
음.
Dice, es el tercero, ¿no? <laughs>
이름을 기억해야 되는데.
어, 아.
이름 몰라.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는
응?
아니, 잎사귀가
저였어.
미안해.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잎사귀.
아, 뭔지는, 아니, 맞추신 것 같기는 해요.
여기에만 있다는 거? 아니면 줄기 두꺼운 거? 아니면 어떤 거?
이 잎인데, 잎. 그냥.
다, 다 잎이에요.
아니, 다 잎이 두 개야.
아니, 잎인데 넓적한 잎.
<laughs> 아, 맞아요.
이게
맞네.
음,
있었어요?
이거
음,
예, 이거 있었어요.
무화과. 이거 무화과죠?
음.
무화과.
무화과?
네.
맞아.
음.
<laughs> 이게 있었다고?
예.
Es difícil.
음.
뭐, 뭐 안 했지? 그냥 얘네 안 했니?
바나나.
음.
지금부터 올리브 오일 테스트를 해봅니다.
응.
자, 맛보시는 방법은 얘를 이제 입에 넣고 약간 가글하듯이 우물우물 두어 번 해주시고요. 숨 쉬지 않은 상태에서 목을 넘기세요. 그리고 나서 입 벌리지 마시고 코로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 그러면 내 목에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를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토마토 줄기인가? 토마토. 아, 맛이라고요?
Ah, pero tú lo pruebas, ¿eh?
저, 전부?
약간 아까의 에노호 향기도 나고 토마토 같은 풋풋한 향도 나고 우리 무화과 같은 향도 나고. 근데
처음에 토마토 느낌 되게 많이 났어요.
이거 되게 부드럽다.
응.
근데 목이 어떻게 부드럽게 넘어가죠?
되게 부드러워. 응.
네.
음.
음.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따뜻하게 해주시고 향기도 맡아주시고 그리고 맛도 봐주세요.
음.
풀 냄새 났어, 살짝.
난 무화과 냄새 나는데.
진짜요?
응.
다 다른 건가?
난 당신의 향기가 나오.
됐어. 됐어. 응.
이번에도 가글처럼 하시고
어, 되게 진한데. 맛이 되게 진하다.
그리고
걸쭉했어.
음.
향, 입안에 남는 향, 그리고 목의 느낌, 그거까지도 한번 기억해 주세요.
약간 왜 쓴맛도 나지?
아, 너무 토마토.
쓴, 뒤끝이 써요.
아, 이 좋은데.
왜 쓴, 그게 쓴 맛인지 아니면 따끔따끔한 맛인지.
어, 따끔따끔해요.
따끔, 따끔.
뭐, 음.
어, 그 좋은데.
살짝 매, 매운 이런
네.
어, 매운맛
예,
느낌이 나요.
나.
약간 뒤끝이 내가 뭐 후추향 같은 느낌도 나고 막 이런 게 있다고 목이
맞아요. 후추, 후추.
어, 어, 응.
따끔따끔한 게 다르죠, 일 번과 이 번이.
근데 되게 걸쭉한데요?
진짜 부드럽다.
세 번째?
Luego tienen que escoger
세 번째 벌써 먹었어?
되게 무거워, 네.
de los cuatro hay uno verde, ya lo sabes tú, el
부드러운데 뒤에
냄새,
cuatro.
마지막에 톡 쏘는 게 살짝 있어요. 얘보다, 이 번보다.
Entonces ellos tienen que escoger de los cuatro
난 없어.
맛이
근데
훨씬
cuál les parece que es el
이
비교가,
부드러워.
verde, ¿vale?
번보다는 훨씬 부드러워.
El fresco, que amarga
훨씬 부드러운데?
뭔가
más, que
얘, 얘,
여기서 이게 두 개가 <laughs> 여기서
pica más, ¿eh?
어, 이, 이거 만든 것 같아,
Los blancos
만든 거 아니에요?
이거는.
y picantes son los polifenoles y antioxidantes naturales que tiene el
뒤에 두 개가?
음.
aceite.
음, 되게 부드럽다.
근데 뭔가 다 이런
처음보다는 약간 더 걸쭉한데 되게 목 넘김은 난 톡 안 쏘는데?
안 써요.
응?
어?
아, 뭐야.
뒤끝이 있는데?
인정, 그 인정.
먼저 거가 있는 거 아니야, 혹시?
맞아. 먼저 게 남아서 그랬을 걸 수도 있어. 물레 잘 헹궜어?
뭔가?
난 아예 없었어.
어, 부드러운데? 얘보단 얘가 부드러웠잖아. 세 번째가 따끔했다고?
응.
어, 이 냄새부터 매운 느낌 나는데요? 뭔가?
매워?
모르겠어요.
사 번. 사 번이요?
네, 갑자기 아, 마시질 않았는데.
안 되겠다. 완전 오일 맛을 다 없애버려야겠다.
어?
오, 이게 그건데.
어, 매워.
매워?
이것도 매웠어. 살짝 따끔해. 이게 만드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tasting 하시고 나서 제가 이제
음.
응.
질문을 드릴 거예요.
어, 되게 상큼하다. 응. 어, 이 향 되게 좋다. 어떻게 이런 향이 나지?
사 번은 내 스타일 아니었어요.
음, 안 따끔한데, 사 번?
그래?
음,
뭐 바뀐 거 아니야, 순서가?
아니요.
음,
아, 싸운 맛 올라오는데?
아, 끝에 뭔가 살짝 올라.
싸 올라오는데, 있는데, 약간
음, 있어.
음,
싸운 맛이 있어. 부드러웠는데 싸하네.
근데 진짜 부드럽.
음.
이 싸한 게 더 초록 같은데요?
이 번, 사 번이 초록.
그래, 요게 부드러운 게 더.
아니면
아, 좀 헷갈리네.
근데 초록이 무슨 맛이 나요, 근데 원래?
초록이 뭐 어떤 맛이었지?
싸, 싸운 맛하고 풋풋함하고 다른 거예요?
풋풋함. 싼 맛과 풋풋함은 좀 다른 거예요.
아,
그런 건
네.
그래요. 그럼 이 번은 아니야.
맞아.
사, 사 번,
이 번은 아니야. 얘는 아니었어.
어떤 게 더 쌉싸름한 게 강하고,
얘가 싸있어. 얘가, 얘가 제일 썼고, 그 다음에 얘가 썼어.
일, 삼 번이 어떤 맛이, 어떤
그렇네. 부드럽고,
부드러웠고요.
부드럽고,
어, 신선한 맛.
토마토 향도 났고, 뭔가 넘어갈 때 되게 부드러웠어요, 일단은.
오너들의 초록, 초록을 선택한 번호가 이, 사 번이셨어요.
Uno que sea el verde.
사 번 아니에요? 사 번이
아니, 우리 일, 삼 번
일,
제일,
같다고 했는데?
삼 번에
일, 삼 번이 부드럽다고 하셨고요.
왜?
맞아요.
부드러웠어요.
부드러운 거는 여기죠.
아,
아,
삼이 여기고요.
그럼 이 번,
얘 사 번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사 번이네.
네.
이
제일,
이 번이, 이
번이네.
향이 제일 세.
이 번이네.
번이네. 이 번이네.
Dos hombres número dos,
이 번.
이 번, 이 번, 이
dos mujeres número cuatro.
이 번.
번.
Ok.
자,
Dos.
Ganan las mujeres.
sí.
난 사 번.
<laughs>
여자분들이 두 분이 사 번,
어.
응.
남자분들 두 분 이 번이라면 이 집에서 지금 네 개
네.
Vale.
tasting한 것 중에서 가장 신선하고 가장 고급은
과연 몇 번일까요? 감사일기. 자연이 선물로 주는 모든 것들에 다시 한번 더 감사합니다.